들어올립니다. 헤딩 처리하는 경서. 서기가 길게 볼 뿌렸습니다.
형 달려요.
자, 키썸. 발라드림은 벤 선수가 벤치에 있고요.
네.
그리고 퀵소이 선수가 원더우먼에서는 벤치에서 출발합니다. 자, 근데 지금 발라드림 킥오프죠? 수비벽을 세운 것처럼 지금 킥오프 서 있는데 이건 또 뭐죠?
뭐야?
어떤 전술을 보여줄지 궁금하네요.
둘러싸고 있습니다. 자, SBS 여자 미니축구대회 골 때리는 그녀들 G리그 발라드림 대 원더우먼의 경기 시작합니다. 자, 발라드림 서기 선수가 킥오프를 준비하는데 주춤거리면서 내주고 뛰어들어갑니다. 바로 연결, 뼈예원에게. 하지만 마시마 끊어냅니다. 서기 잡았습니다.
옆에야, 옆에.
정예원에게, 정예원, 김설이가 막아냅니다. 자, 발라드림의 볼입니다. 높은 위치에서 발라드림의 킥인입니다.
경서, 경서, 경서. 슈팅!
자, 경서, 서기, 서기 접고 뚫고 들어갑니다.
해야 돼. 유미, 유미, 유미!
마시마, 로빙 패스로
오.
리사, 클리어, 클리어.
우희준에게, 준과 민서, 하지만 리사가 빠르게 걷어냅니다.
자, 저기 누구야? 키썸 저기 있어.
원더우먼의 킥인입니다.
예원아, 오른쪽에 키썸 있다. 오케이.
예원, 예원, 예원!
자, 키썸 골키퍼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대로 때립니다. 들어갔어! 골키퍼의 골, 원더우먼의 선제골입니다.
와, 이게 뭔가요? 네.
자, 선제골이 좀 이른 시간에 나왔습니다.
아, 시작이야, 시작. 가야 돼, 이준아, 가야 돼!
자, 민서 전진 패스
유미! 아우, 내가
그대로 벗어납니다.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예원, 예원, 예원!
야, 정예원 선수의 이 악착 같은 맨투맨 수비 대단합니다.
둘이잖아, 둘.
경서 있습니다. 경서 있습니다. 자, 좋은 대결 펼쳐졌고요.
마지막.
경서 슈팅! 네, 마시마가 펄쩍 뛰면서 막아냅니다.
나가야지, 나가야지.
예원, 예원, 예원!
자, 마시마 움직입니다.
또 치고 올라가요. 또 치고 올라가요.
마시마가 김설이에게, 자, 길게 김설이에게 내줬지만 잡지 못합니다. 이어지는 발라드림의 킥인. 다시 한번 리사.
언니 천천히 해도 돼요.
수비랑 붙지 마, 수비랑 붙지 마.
언니, 오면 천천히. 상대 오면
다시 한 번.
또 킥미스예요. 소유미에게. 자, 일단 두 명이 앞에 있습니다. 경서의 수비, 경서. 아, 잘 막아냅니다.
좋아요, 경서.
자, 서기에게 빼냈습니다만 터치아웃 됩니다.
놔둬, 놔둬, 놔둬. 수비, 수비. 1번. 언니 여기 같이 봐야 돼. 공마, 공마.
자, 키썸!
다시 한 번.
자, 굴절됐고요. 경서 잡았습니다. 자, 공을 밟았고 우희준 빼냅니다.
예원이 같이 가야 돼. 예원아 같이 가야 돼.
경서 따라갑니다. 경서 앞쪽으로 연결. 아, 벗어납니다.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뭔가 만들어 나가려는 시도가 더 많이 필요해 보이는 발라드림입니다.
줘, 줘, 괜찮아. 줘, 줘, 줘.
키썸.
예원, 예원. 가운데 경서야, 민서. 경서 같이, 예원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자, 마시마가 잡았고 마시마가 돌아 들어갑니다. 하지만 경서가 내보냅니다.
가니까 저게 돼. 줘, 야.
와, 마시마다.
자, 세트피스 준비하는 원더우먼. 자, 바로 때립니다. 들어갑니다. 마시마가 연결받고 먼쪽 포스트를 때리고 들어가는 추가골. 자, 2대 0이 됩니다.
네, 아주 심플합니다. kick-in 상황에서 아주 간결하게 one step으로 찬 볼이 in front로 감겨 들어가면서 사각지대에 꽂혔고요.
예,
아주 환상적인 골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심아야, 여기 소희 처음 들어온 거. 처음. 너 뭘 뭐야?
킥오프 다시 발라드림의 볼로 시작하겠습니다. 경서. 아, 발라드림이 지금 두 골을 얻어맞았는데 지금 이 멘탈을 빨리 회복해야 되거든요.
오,
이런 압박 위험합니다. 서기 잡았습니다. 침착하게 전진합니다.
유미, 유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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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유미, 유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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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경서가 슬금슬금 올라갔고 서기 개인 능력으로 우희준을 벗겨내고 내보냅니다.
좋아요. 경서!
경서 슛!
슛!
아, 헛발질이에요.
아!
아깝습니다. 자, 마시마가 잡았고, 자, 정예원이 잘 막아냈습니다.
소희는 경서야.
자, 리사도 조금 올라옵니다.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동료들 내려오라고 손질을 해주고 일단 민서에게 넘겼습니다. 자, 늘 후방에서 발라드림이 계속 위기를 맞이하는데요.
언니 뒤로 빼. 언니 돌아서, 돌아서.
자, 압박하는 우희준, 민서 몸싸움, 거친 몸싸움.
와, 압박이 세요. 와, 압박 세요.
네, 민서와 우희준. 네.
잠깐. 아니, 리사 줘도 돼, 리사. 끝까지.
자, 다시 골킥이 됐습니다. 자, 길게. 하지만 마시마가 또 한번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자, 경서 막아내고 정예원 침착하게 전진합니다. 서기에게. 다시 한번 정예원, 정예원 슛! 네, 김설이에게 막혔고요. 발라드림의 킥인입니다. 서기 빠르게 연결, 경서에게 슛!
경서! 경서!
슛! 이게 골대 맞고 나옵니다.
주고받아, 주고받아.
자, 압박하는 서기.
가, 가.
됐어, 찬스야, 됐어.
잠깐만. 아직 있어요?
뺏었어요. 경서 내주고. 아, 하지만 소유미가 책임을 집니다.
같이 예원아 같이 경서 같이 가야지.
자, 지금은 정예원 선수 반칙 아닙니다. 그대로 갑니다.
경서, 김설이, 경서, 서기에게 마시마가 몸을 살짝 갖다 대면서 공을 가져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예원이 좋아.
나이스.
아, 정예원 선수가 상대를 엄청나게 괴롭히고 있거든요.
정예원 선수는 지금 활동 반경 보니까 마시마 플러스 소유미까지 지금 지역으로 막고 있거든요.
네.
됐어, 됐어, 기다려서. 볼 보면서, 볼 보면서, 볼 보면서.
됐다.
됐어요.
됐어요!
경서 슛! 다시 한번!
아! 이번에도 오른쪽 골대 강타.
예. 자, 하지만 경서 또 때려볼만 했거든요.
네, 때려볼만 했죠. 네.
지금 위협적인 위치에 원더우먼의 프리킥.
아, 언니 더 나가.
마시마 올립니다. 오! 반대편에서 뛰어오르는 소유미 선수의 머리를 겨냥한 마시마의 프리킥.
김설이로 착각을 한 게 아닌가 듯한 킥이었거든요. 조금 높았어요.
킥인. 경서가 한 번에
왔어!
오, 키스 막아내고 다시 한번 서기 정예원 슛 막아냅니다.
슛! 다시 한 번!
서기 정예원 오!
슛!
자, 컬리프 서기 뒤쪽에 아, 이거 원더우먼 가로챕니다.
다시 한 번!
김소희.
김소희 서 있어.
김소희. 자, 빠르게 쓰러집니다. 그리고 민서. 아,
나이스 킥!
자, 길게 때렸습니다. 적절하게 때렸습니다. 적절하게.
잘 갖고 올라오다가 가운데로 가져와, 가운데로 언니.
자, 다시 한번 경서부터 출발합니다. 경서가 길게 서기 쪽으로 넘겼습니다.
잘 넘어왔어요.
자, 빼주고 정예원, 정예원.
잘했어요. 1대1이에요.
자, 빼주고 정예원, 정예원 슛!
잘했어요. 1대1이에요.
발라드림 전반전에 드디어 만회골을 기록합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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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 좋아, 좋아. 성기야, good pass, good pass. 예원아, good, good, good. 좋아, 좋아, good pass.
후반전 시작합니다. 자, 원더우먼의 선축으로 시작됩니다.
유미! 자, 바로!
경서 가로막고 있고요. 소유미 줄만한 공간을 찾습니다. 정예원 선수가 끝까지 따라붙습니다.
왼쪽 봐야 돼. 마시마 있다.
소유미 돌아서지 못했습니다. 경서가 짝같이 끌어냅니다. 서기 경서에게 경서! 자, 걸렸어요. 경서 내주고 정예원. 자, 다시 한번 경서에게 서기가 비어 있습니다. 서기, 김설이, 하지만 뒤에서 우희준 선수가 잘 도와줍니다.
같이 같이 같이.
자, 정예원, 우이준, 민서 다시 한번 전진 패스. 하지만 길게 나갑니다. 자, 양팀 초반부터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김설이에게 일단 넘겼습니다.
마시마, 마시마.
주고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각 내줘, 각.
해야 돼, 해야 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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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지도 않잖아, 오지도 않잖아.
기다렸다가.
기다려.
예원아, 예원아, 예원아.
자, 키썸이 올라옵니다.
Hey, hey, hey. Hey, 못 돌게, 못 돌게.
마시마,
벌려, 벌려, 벌려. 유미 나가, 유미 나가, 그냥.
가봐, 나가. Go, go.
김설이 뛰어들어가는 소유미에게 소유미 내주고 우이준 벗어납니다.
유미. Hey. 거야, 우리 거야. 제가 슛. 제가 슛. 슛, 슛, 슛. 오케이. 잠시만요.
서기야, 예원이랑 바꿔, 예원이랑 바꿔.
자, 이제 중거리 슈팅 능력이 있는 마시마가 바로 때립니다. 마시마가 바로 때립니다. 네. 경서가 헤딩으로 걷어냅니다. 바운드 되면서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처리, 한 번에 처리.
키썸, 정예원, 네.
나와 있어요.
하지만 벗어납니다. 자, 김설이와 마시마가 준비하는 원더우먼의 세트피스.
세.
마시마 올렸습니다. 오!
아직 있어요.
자, 살아있어요. 오!
아직 있어요.
자, 살아있어요. 우이준.
수비, 수비! 뒤에, 뒤에!
오!
아직 있어요.
자, 살아있어요. 우이준. 오, 경서. 민서 내보냅니다.
됐어, 민서 이거 봐봐. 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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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서 컨트롤.
네, 이거를 끊으려고 준비하고 있었고요.
자, 민서 잡았어요. 민서 전진합니다. 툭툭 치며 전진합니다. 서기 내주고 민서에게.
거기
민서 왼발 슛! 네. 자, 몸의 중심이 뒤로 무너지면서 때렸기 때문에 키썸이 막아냅니다. 오, 압박당합니다. 하지만 자, 경서 앞공간 열렸습니다.
유미 가야 돼, 유미 가야 돼, 유미 가야 돼!
민서 있어, 민서 있어. 민서 받아, 민서야.
경서 빼주고 민서.
해야 돼, 유미 해야 돼!
다시 한번 경서에게. 경서 열렸어요.
이야.
좋아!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경서 열렸어요.
왔어, 덮쳐, 때려.
경서 열렸어요. 경서! 오! 키썸이 막아냅니다. 결정적인 동점골 기회를 키썸 골키퍼가 침착하게 막아냈습니다. 자, 코너킥 준비하는 원더우먼. 뛰어드는 김설이 들어올릴지 들어올립니다. 헤딩 처리하는 경서. 서기가 길게 볼 뿌렸습니다.
정예원 달려요.
고, 예원, 고, 고, 예원.
정예원 달려요.
자, 키썸. 오! 정예원 슛!
정예원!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동점골! 발라드림이 경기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정예원 대단합니다.
나가줘요? 제가 슛. 오케이. 언니야, 마지막. 제가 슛. 가봐.
자, 마시마 때립니다. 오, 리사 선방입니다.
왔다,
와, 와, 야, 와. 해, 예원이야, 예원이야, 붙어, 붙어.
마시마 다시 한번 슈팅. 서기 잡았습니다.
걸렸어요. 서기예요.
서기 접고 서기
와, 와, 와. 서기 왔다. 제껴, 제껴, 와. 제껴.
접근합니다.
때릴까요?
서기 내주고 정예원.
때릴까요?
아! 자, 민서. 자, 뒷발로. 자, 마시마가 다시 한번 정예원과 마시마의 싸움. 자, 마시마, 서기, 이번에 민서가 나타납니다.
해, 민서가 바짝 해, 네가 해, 네가 해.
민서 전진. 하지만 마시마 앞을 가로막고 키퍼에게 백패스.
오, 이거 잡으면 안 돼요.
오! 백패스를 잡고 말았습니다.
백패스를 잡았어요.
경서 가까이 붙어.
이쪽으로 내지.
경서. 자, 빼주고 민서 슛! 먼 쪽 포스트로 꽂아 넣으려 했던 민서였지만 빗나갑니다.
까비, 까비.
리사, 리사 넘겨줘야 돼, 리사야.
발라드림 골킥.
헤딩 우리 헤딩 헤딩 헤딩. 가 유미 가.
자, 수유미, 경서, 우이준.
그렇지. 우리 거야 우리 거야. 나도 나도. 아유.
자, 서기, 경서. 자, 오, 끌고 갑니다. 경서, 슛! 골! 경서! 역전골입니다. 발라드림의 역전골! 경서가 기적 같은 역전골을 터뜨립니다. 자, 발라드림이 경기를 0대2에서 3대2로 뒤집었습니다. 하지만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시마!
야, 왔어. 야, 와.
자, 크로스바와 골포스트가 만나는 지점, 가장 어려운 상단 구석에서 빨려 들어갈 뻔한 골을 자, 리사가 막아냅니다. 킥인. 아, 땅볼로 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민서가 걷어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경기 끝납니다.
와! 아, 진짜 미쳐.
김진경, 정예원의 수비, 정예원 가로챘습니다.
좋아요.
정예원, 서기, 서기 떼어놓고
서기 반대 줬어요. 와, 정대호.
서기 떼어놓고.
서기 반대 줬어요. 와, 정대호. 와! 줬어요. 와, 정대호.